오늘 우리는 이 평화에 대해서 한번 같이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평화, 또 평화, 예수님의 그 평화. 그래서 평화, 평화, 평화. 특별히 요한복음을 기준으로 해서요. 우선 대표적으로 14장 27절을 함께 하면서 다른 말씀과 함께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자, 예수님은 이제 세상을 떠나기 전에 제자들하고 이별하기 전에 고별사를 하십니다. 그 말씀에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선물을 주셔요. 중요한 선물, 그 선물이 몇 가지 있습니다. 거기서 중요한 선물 중에 하나가 평화입니다. 예. 자, 14장 27절 말씀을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나는 너에게 평화를 남기고 간다. 내 평화를 너에게 준다. 내가 주는 평화는 세상이 주는 평화와 같지 않다. 그래서 지금 이 한 절의 말씀에 평화라는 단어가 네 번이나 등장을 합니다. 예. 자, 이스라엘 사람들은 전쟁이 지금까지도 전쟁 상황 속에 놓여 있죠. 옛날부터 그렇습니다. 그러니 평화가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래서 보통 인사도 샬롬이라는 말을 쓴다는 거예요. 어쩌면 우리도 그렇지 않나 싶어요. 하도 정말 우리가 우리 그 삼국시대 그 이전부터도 계속 주변국과 싸움 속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우리도 평화를 갈구하죠. 어떤 면에 공통됩니다. 자, 오늘 예수님이 주는 평화는 물론 그 평화 정말 필요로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주는 평화는 또 세상에서 얻어지는 평화, 그게 그 몇 배를 뛰어넘지요. 예를 들면 소원 성취 속에서 얻어지는 평화도 있습니다. 또는 세상적인 것, 이런 세속적인 바탕 속에서 얻어지는 평화가 있어요. 호화호식 속에서 누리는 평화, 또는 어떤 그런 호화호식 속에서 안정 속에서 누리는 평화, 정말 이거하는 거기다 보면 형편없습니다. 예수님이 말하는 우리에게 약속하고 주시는 선물인 그 평화하고는 정말 짝도 안 되는 거죠. 예. 사실 자, 우리 이 평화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듣고 쭉 연결 속에서 요한복음 전체에서 아마 생각해야 된다 생각이 정말 강조하고 싶고요. 예. 자, 예수님의 가르침, 그분의 사랑하라는 그 계명 놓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주시는 예수님의 선물 맞이하기 위해서. 예.
자, 내 계명을 지키면 예수님은 나를 사랑한다고 합니다. 당연하죠. 예. 그리고 아버지 사랑도 거기에 같이 있고, 그리고 또 성령도 선물 약속하셨는데요. 이걸 우리에게 기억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을, 그분의 계명을. 예. 그래서 지금 내가 주는 평화는 14장 27절에서 보면 나는 너에게 평화를 남기고 가는데 세상이 주는 평화와는 다르다. 자, 세상에서 우리도 어느 정말 평화를 원합니다. 그렇지만 예수님이 주시는 이 평화는 우리 삶 깊이, 내 존재 깊이 안에서 중심을 잡아주는 그의 하느님이 주시는 평화입니다. 사실 이 평화가 있고 세상에 주는 평화가 있을 때 더 그 평화가 진정으로 발휘되지 않을까요? 예. 그래서 예, 진정으로 행복하고 깊이 있는 평화. 자, 여기에서는 우리가 사랑의 계명도 그분의 가르침도 생각하면서 예, 주님이 마지막 떠나면서 우리에게 약속해 준 이 평화. 자, 이제 이 평화가요, 드디어 예수님은 약속을 지키십니다. 요한복음 20장, 예, 이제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제자들에게 예, 21절에 보면 평화가 너희와 함께 이렇게 인사를 하십니다. 예수님 부활하시고 제자들을 만나주시면서, 그리고 예, 약속하신 성령도 주십니다. 자, 제가 선물을 주셨는데 성령도 선물로 약속했다고 그랬죠? 평화도 약속했다고 그랬죠? 예, 오늘 20장에서 드디어 예수님이 세상 떠나기 전에 약속했던 이 말씀들이 실제로 이루어지는 20장 이 말씀도 옆에 놓고 본다면, 아, 정말 우리 전 존재가 정말 내 인생의 완성에서 이루어지는 평화구나, 이런 생각을 예, 가질 것입니다.